안녕하세요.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함께 가줄래 어, 뮤비가 천이백만 회를 돌파했습니다. 천이백만 회 축하하고요. 아, 우선 함께 가줄래 이 뮤비 천이백만 회는요, 어, 정말 특별하고 엄청난 기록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. 이제 또 천삼백, 천사백, 천오백, 그래서 천오백 찍고 이천만 뷰까지 향해서 어, 달려가야 되겠습니다. 자, 함께 가줄래 이 뮤비는요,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. 이건 뭐냐면 이제 김호중 가수 노래 중에서 탑쓰리입니다. 탑쓰리. 아, 아, 정확하게 말하면 김호중 공식 채널 안에 있는 노래입니다. 그러니까 김호중 공식 채널이라 이렇게 얘기를 할 때에 뭐 미스터 트롯이라든지 사랑의 콜센터라든지 다른 방송에서 출연한 거 말고 김호중 가수가 공식적으로 취입한 자기 노래, 자기 노래만 딱 들어있는 것이 김호중 공식 채널이죠. 그래서 김호중 공식 채널에서 상위 탑쓰리입니다. 일 위는 만개, 이 위는 트리톤바, 삼 위는 바로 함께 가줄래입니다. 자, 또 하나의 기록은요, 이게 더 특별한데 인기 뮤비 탑 원, 베스트 원입니다. 그러니까 인기 뮤비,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한국 인기 뮤비 유튜브 탑백인데요. 아, 유튜브 안에 가수를 망라하고 장르, 장르를 망라해서 이제 순위를 매기는데, 여기에서 김호중 가수의 뮤비 중에서 항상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왜 함께 가줄래가 아, 탑쓰리가 되고 또 베스트 원이 될까요? 자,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아마 두 가지 같아요. 이제 하나는 이 함께 가줄래 앞에 특별한 인트로 영상이 있습니다. 자, 뭐냐면 그냥 노래만 있는 게 아니고요. 특별한 인트로 영상이 있는데, 제가 어둠 속에 있을 때 보라색 빛이 찾아왔습니다. 이제 이런 김호중 가수의 이 멘트가 들어가 있는 인트로 영상이 있는데 이게 아주 괜찮고요. 또 마음을 항상 울리죠. 그래서 이 인트로 영상이 앞에 붙어 있음으로 인해서 인기가 있는 이유가 되고요. 자, 또 하나는 이제 이 노래 분위기가 아주 좋죠. 노래 분위기가 우선 함께 가줄래 라는 이 가사말 제목 좋고요. 그 다음에 노래도 아주 경쾌해서 이 노래가 뭐 운동회 때에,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뭐 발표회 때 이렇게 이제 사용되기도 하고, 그래서 아, 이런 분위기 좋고 또 활기차고 또 쾌활하고 또 이런 분위기여서 이렇게 영상 인트로가 있고 노래 분위기 좋아서 바로 베스트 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는데요.
아, 유튜브 스밍을 하다 보면 이제 묶어서, 묶어서 쭉 지나가고, 또 스밍은 기본적으로 이제 틀어놓는 것이고, 또 스밍은 밤에는 또 이어폰 꽂아놓고 그렇게 하고 그러시니까, 어, 노래를 집중 감상하기는 어려우시잖아요. 그래서 함께 가줄래 이 뮤비 천이백만의 돌파를 기념해서 한번 들어보시라고 제가 링크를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란에 올려드릴 테니까 그 링크를 눌러서 한번 들어보시면 새로운 마음을 경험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유튜브 스밍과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리는데요. 이렇게 천이백만 회를 돌파했잖아요. 이거 그냥 돌파한 게 아닙니다. 아, 김호중 가수 팬들이, 아, 물심양면으로, 그러니까 물심양면은 정확하게 이제 응원을 가지고 이야기하면 열심히 유튜브 스밍을 해서 이렇게 한 겁니다. 다시 말하면 내가 함께 가줄래를 오늘 한번 봤으면 벽돌 한 장 올려서 건축물을 지은 것처럼 한 번 들었으면 스밍 한, 한 회 올라가요, 숫자가 이렇게. 어, 그런데 이 유튜브 스밍은 참 쉽습니다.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저를 통해서 이제 유튜브를 새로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. 유튜브 스밍. 그러니까 어려운 줄 알고 또는 몰라서 어떻게 하는지를 가는 방법도 모르고 그렇게 되어서 할 수 없었는데 아주 쉽다는 거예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과나무의 과일이, 사과나무에 사과가 맛있게 열렸는데 저 위에 열려 있어요. 근데 이제 저절로 떨어지고 그런 맛이 없잖아요. 근데 그걸 따먹어야 되는데 따먹을 힘이 없으신 분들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따가지고 드리면 잘 드시잖아요. 그것처럼 공카에 있는 이 스밍 목록으로 스밍을 하시는데, 공카 활용을 잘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, 공, 공카 활용을 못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카톡을 주시면 제가 카톡으로 공카, 아, 스밍을 잘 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립니다. 잘 스밍할 수 있도록. 그래서 마치 사과 따기는 어렵지만 사과 드시긴 쉽잖아요. 근데 사과도 이렇게 잘 조각조각 조각 해가지고 깎아 드리면 포크로 하나 딱 찍어서 한 입 먹기 좋으시잖아요. 그렇게 유튜브 스밍 하도록. 그래서 유튜브로 말하면 그냥 손가락으로 이렇게 제가 안내 드리면 손가락으로 이렇게 탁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돌아갑니다. 라디오처럼. 그리고 중간에 멈추거나 끊어지면 뭐 그냥 다시 또 눌러서 또 돌리고, 자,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. 삼월 유튜브 목록이 전격 교체됐는데 삼월 유튜브 목록 없으신 분들은, 또 유튜브 스밍 안 해보신 분들은 아주 쉽습니다. 그냥 이건 쉬, 한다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. 자, 그래서 저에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. 아직 저에게 연락을 주시, 주시지 않으시거나 아직 유튜브 스밍을 안 하고 계신 분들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공카 유튜브 스밍 목록을 활용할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제 번호 알려드릴게요. 공일공 이사칠오 팔팔이이, 공일공 이사칠오 팔팔이이, 공일공 이사칠오 팔팔이이입니다. 자, 함께 가줄래 천이백만의 돌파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함께 가줄래 영상 더보기와 고정 댓글 통해서 한번 감상해 보시면 또 삼월에 새로운 기분으로 또 월요일이잖아요. 한 주간의 월요일을 또 새롭게 출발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